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김애란 작가님의 안녕이라 그랬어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김애란 작가님은 특유의 섬세한 문체와 현실적인 이야기를 담아내는 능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극작과를 졸업하셨고 여러 문학상을 수상하며 작품성을 인정받았습니다. 그럼 안녕이라 그랬어는 어떤 책일까요? 이 책은 김애란 작가님이 바깥은 여름 이후 팔 년 만에 발표한 소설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김승공 문학상 우수상을 받은 홈파티, 오영수 문학상을 수상한 좋은 이웃들 포함해서 총 칠 편의 단편이 실려 있어요. 이 소설집은 특히 강력한 정서적 호소력과 딜레마적인 질문을 던지면서 우리 세계를 깊이 있게 보여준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중요한 주제 세 가지를 꼽으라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첫째, 공간입니다. 소설 속 인물들은 다양한 공간을 방문하는데요. 이 공간들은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인물들의 삶, 경제적 상황, 심지어 내면까지 보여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이별과 상실입니다. 안녕이라 그랬어는 제목처럼 이별과 상실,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다루고 있어요. 특히 과거 연인과의 이별, 어머니의 죽음 같은 경험들이 인물들을 고립시키기도 하죠. 셋째, 소통과 이해입니다. 타인의 공간을 방문하는 것이 서로를 이해하는 길이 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침입이 될 수도 있다는 질문을 던집니다. 우리는 어떻게 관계를 맺고 서로를 이해할 수 있을까요? 김애란 작가님은 이 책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던 걸까요? 저는 작가님이 우리 사회의 단면, 특히 개인의 고립과 관계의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팍팍한 현실 속에서 살아가는 인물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만드는 힘이 있습니다. 김애란 작가님의 다른 책들과 비교해볼까요? 바깥은 여름도 정말 좋았죠. 특유의 섬세한 감정 묘사와 따뜻한 시선이 돋보였는데요. 안녕이라 그랬어는 조금 더 차갑고 현실적인 느낌이 강합니다. 물론 두 책 모두 김애란 작가님 특유의 문체와 깊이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점은 같습니다. 이 책에 대해 좋은 평가를 해준 유명인도 있습니다. 신영철 문학평론가님은 나는 김애란이 오랫동안 사회학자였고 이제야말로 유감없이 그렇다고 주장할 것이다 라며 김애란 작가님의 사회적 공간 속 감정 포착 능력을 높이 평가했어요. 소설 엠디 김효선님은 이천이십 년대의 시대상을 김애란 작가님 특유의 시선으로 포착하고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편집자 펭귄 씨는 이 소설을 비위생적인 소설이라고 표현했는데요. 그만큼 현실을 날카롭게 드러내는 작품이라는 뜻이겠죠? 안녕이라 그랬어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어두운 면을 직시하게 만드는 힘이 있는 책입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김애란 작가님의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